시간아! 야, 이 미친놈아! 아, 뭐 하는 거야! 아니, 아, 뭐, 야, 야, 야! 야, 뭐 하는데, 야! 아니, 야! 아니, 나 뭐 했나? 나 뭐 했어? 일단 제가 무릎 꿇겠습니다. <laughs> 내가 이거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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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이제 뭐 하려고 켰냐면, 저희가 이제 투네이션을 도입을, 재미다! 자, 오늘 이제 왜 켰냐면, 저희가 이제 투네이션을 도입을 했잖아요. 그래서 이제 투네이션 후원하시는 분들에게 이제 감사 인사를 표하고자 그 녹음본을 이제 오늘 이제 녹음을 해서 적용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투네이션 주소입니다. 아이, 감사합니다. 일단 단계는 이제 천 원, 오천 원, 만 원, 삼만 원, 오만 원, 십만 원으로 하려고 하고, 일단 테스트로 해가지고 뭐 천 원하고 오천 원은 좀 감미롭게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. 자, 진행하겠습니다. 천 원 감사합니다. 이런 식으로. 오천 원 너무 고마워. 이렇게 하고, 만 원 같은 경우에는 만 원 고맙다! <laughs> 야, 뭐야 임마! 자, 그리고 삼만 원은 <clears throat> 삼만 원 고맙다! 아, 싸가지 없네 진짜. 아니 근데 이거 괜찮아 얘들아? 이런 식으로 만약에 설정을 하게 되면은 너네들 귀가 터질 수도 있을 것 같거든? 아니 오디오 끝까지 <laughs> 성대결절 오는 거 아님? 어, 제가 관리를 좀 잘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, 일단은 지금 괜찮습니다. 그 이제 원하는 녹음 추천받습니다. 신음소리를 해달라고. <laughs> 이건 안 돼! 십만 원하고 오만 원은 저희가 지금 성우님들 중에 이제 몇 분은 이제 수락을 하셨는데 성우님들 이제 목소리로 좀 채우려고 그래요. 예. 자, 보다 위대한 초비상. 애들아 고맙다. 치킨 먹을게. 오이시쿠나레 모에모에 큐. 그러니까 녹음을 이천 원은 적다 더 싸라로 하라고요? 사람을 왜 쓰레기로 만들라 그래, 재민아! 한번 해볼게요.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 원은 적다. 더 싸라. 이천 원은 적다! 더 싸라! 인사는 <laughs> 채팅으로 해도 돼. 굳이 만 원까지 안 해도 돼요. 아니 얘들아, 녹음을 하는 거지 너희들한테 쏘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보다 위대한, 아직 부족한, 아직 부족한 비상, 비상, 비상이야! 야, 이 금쪽이 새끼들아. 야, 그만 쏘라고 하잖아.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? 고맙다 얘들아. 치킨 잘 먹을게. 고맙다 얘들아. 치킨 잘 먹을게! 좀 더 멀리서 해볼까? 고맙다 얘들아! 치킨 잘 먹을게!
그러니까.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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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녹음하잖아. 얘들아, 나 녹음하자. 부족하다는 게 아니야. 부족하다는 게, 부족하다는 게 아니야. 재민아! 자, 오이시쿠나레 모에모에 큐. 예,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. 음. 음. 아, 아. 오이시. <laughs> 아, 이거 녹음하라고 한 놈 누구야, 이거. 자, 다시 할게요. 오이시쿠나레 모에모에 큐. 다시. 난 연기를 하고 있다. 난 연기를 하고 있다. 오이시쿠나레 모에모에 큐! 다 됐습니다. 그리고 용량아, 놀리지 마라 너. 자, 그리고 카메하메 한, 한번 하겠습니다. 카메 하 메! 아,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Oh, yes.
이걸로 가겠습니다. 예. 현타 구십구 퍼센트. 현타 오긴 합니다. 예, 근데 점점 이제 괜찮아지고 있어요. 아, 너는 대체 얼마나 부자인 거야! 사랑해. <laughs> 좋습니다. 아니 근데 얘들아, 자꾸 날 왜 자꾸 돈미새로 만드냐. 얘들아, 좀 정상적인 대사 좀 쳐줘. 야! 나 이러다 논란 생겨. 나무위키에다 한 줄 생겨 얘들아. 아, 일단 녹음하래서 하긴 하는데. 아, 진짜 씨. 고작 이 정도였냐 너네들. 고작 이 정도였냐 너네들. <laughs> 미친 양반들아. 아, 매니저님 어떻게 좀 해봐! 아니 이 미친 양반들아. 막을 수 없어. 당신이 못 막으면 대체 누가 막아 저걸. 매니저님도 저희랑 한편 아닌가요? 그건 맞는 것 같아. 아, 매니저님, 매니저님 있다고 치마가! 매니저님 있다고! 매니저님 있다고 얘들아. 오비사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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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오비사! 잠깐, 오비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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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쩌라고. 그 작은 돈으로 뭐하지, 씨. 아, 이런 말을 어떻게 해! 아, 진짜, 씨. 자, 마인드 세팅. 나는 악녀다. 나는 쓰레기야. 나는 돈에 미친 새끼야. 이 마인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대사를 한번 쳐본 거야. 어쩌라고. 그 작은 돈으로 뭐 하려고. 어쩌라고. <laughs> 얘들아, 이게 너의 전력이야. 아, 얘들아, 잠깐만, 얘들아, 잠깐만. 얘들아, 우리 잠깐 얘기 좀 하자. 왜 자꾸 날 쓰레기로 만드는 거야, 얘들아? 아니, 그 좀 정상적인 대사 있잖아, 얘들아. 그 우리 좀 정상적인 좀 그런 게 좀 있잖아. 이상한 거를 왜 자꾸 시키는 거야, 얘들아. 시간아! 야, 이 미친놈아! 아, 뭐 하는 거야! 아니, 아, 뭐, 야, 야, 야! 야, 뭐 하는데, 야! 아니, 야! 시간아, 아니, 오십만 원은!
아니, 나 뭐 했나? 나 뭐 했어? 나 뭐 했어? 아! 아! 아니, 그 시간님 시간님 그 아, 왜 그래? 아니, 뭐 당신 건물주예요? 왜 그래 진짜. 일단 제가 무릎 꿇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이거 이거 그냥 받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 무릎 꿇었고요. 그 시간님 오시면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좋은 컨텐츠 만들어가는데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일단 머리 좀 받겠습니다. 제가 미치겠다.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아야, 이 미친 또라이 같은 놈들아! 그만 쏴! 아이씨! 야! 야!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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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! 야, 오십 명짜리 학고 방송에 누가 오십만 원을 쓰고 누가 만 원짜리를 계속 쓰고 오천 원, 삼천 원, 이천 원 하면서 사람을 괴롭혀. 그것도 남자한테. 남자한테! 왜 그렇게 돈을 쓰면서 괴롭히냐고. 그만 써봐! 깨추 언니 아니야. 나 남자야! 얘들아, 얘들아, 나 남자야. 나 남자야. 나 이거 다리 달렸어, 얘들아. 나 남자야. 나 군대도 다녀왔고 나 남자야. 남자라고, 남자라고. 얘들아, 첫 번째로 난 언니가 아니야. 난 남자야. 두 번째로 너희들은 돈을 지금 너무 많이 쓰고 있어. 지금 남자한테 돈을 너무 많이 쓰고 있어. 미친 자는 오늘도 여자 스트리머에게 후원을 때려요. 첫 번째, 난 여자 스트리머가 아니야. 두 번째, <laughs> 두 번째, 넌 너무 많은 돈을 지금 쏘고 있어. 언니 사랑해요. 그러니까 받아줘요. 나 언니가 아니야. 나 언니가 아니야. 너는 백만 원 나오면 어떻게 돼요? 야, 야, 미친, 야, 저 사람 막아! 매니저님, 저 사람 차단해! 저 사람 차단해! 야! 미쳤나봐! 뭐 백만 원 나오면 어떻게, 야, 하지마! 아, 지우야, 에너지바 그만 날려. 그리고 슈퍼 챌린지 쏘고 채팅을 치라고! 채팅을 치라고! 채팅을 치라고, 얘들아. 자, 잠깐 매니저님한테 연락 왔는데? 뭐야. 슬슬 방종각을 잡으시는 게 잡고 싶거든요? 한 시간 연장당했잖아. <laughs> 잠깐만! 언니, 나, 나 남자야. 언니가 아니야.